안녕하세요, 카오디오뱅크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테슬라의 모델3 차량입니다. 저희 쪽에서 front와 rear 스피커, 다인오디오 full 작업을 진행하셨던 분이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알파인 DSP로 DSP 앰프까지 튜닝해 주셨던 분이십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재방문해 주신 이유는 P6 얼티메이트 두 대로 출력이 높은 다인오디오 스피커를 더 효과적으로 구동시키기 위해서 업그레이드 작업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앰프 rack 작업과 P6 얼티메이트 두 대 연동시켜서 작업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트렁크 아래쪽에 바닥판 순정같이 완벽하게 rack 작업을 마무리했고요. 정밀 세팅까지 마무리하여 음질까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테슬라 모델3 P6 얼티메이트 두 대 업그레이드 작업이 마무리되어 세팅까지 완료했습니다. 저와 같이 바뀐 음질을 들어보실 텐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다인오디오 앞뒤 풀세트로 스피커 교환이 완료된 차량이었는데, 다인오디오 스피커 자체가 출력을 상당히 많이 쓰기 때문에 P6 얼티메이트의 120W 출력이 절묘하게 조합이 되어 힘있는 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럼 바뀐 음질 함께 저같이 들어보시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내일의 일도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저 너의 등을 감싸 안으며 다 잘 될 거라고 말할 수밖에. 더 해줄 수 있는 일이 있을 것만 같아 초조해져. 무거운 너의 어깨와 기나긴 하루하루가 안타까워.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일단 김윤아의 Going Home을 한 곡 청음해봤는데 무대의 depth는 물론 김윤아의 특유의 보컬 톤이 아주 밀도감 있게 전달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는데 영상의 한계는 분명히 존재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마지막 한 곡 청음해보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카오디오뱅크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 그 생각만으로 벌써 1년이 너와 만든 기념일마다 슬픔은 나를 찾아와. 처음 사랑 고백하며 설렌 수줍음과 우리 처음 만난 날 지나가고 너의 생일엔 눈물의 케이크 촛불 켜고서 축하해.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1년이 지났지만 1년 뒤에도 그 1년 뒤에도 널 기다려.